안녕하세요. 오늘 접견교통권 문제 보겠습니다. 형사소송법 제삼십사 조가 규정한 변호인의 접견교통권은 이를 제한하는 법령이 없다면 법원의 결정으로만 제한할 수 있고 수사기관의 처분은 제한할 수 없다. 우리 변호인의 접견교통권은 오로지 법률로만 제한할 수 있죠. 법령으로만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법원도 안 되고 수사기관도 안 되죠. 변호인이 되려는 의사를 표시한 자가 객관적으로 변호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면 신체 구속을 당한 피고인과의 접견교통권을 제한할 수 없다. 우리 접견교통권에서는 변호인과 변호인이 되려는 자를 똑같이 표시, 똑같이 취급한다고 그랬습니다. 따라서 제한할 수 없고요. 비변호인과의 접견이 금지 상태에서 작성된 피의자 신문조서는 당연히 임의성이 부정된다. 변호인과의 접견은 제한하면 안 되지만 비변호인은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당연히 임의성이 부정된다고 볼 수는 없고, 검사에서 피의자에 대한 변호인 접견이 부당하게 제한된 동안에 작성된 피신조서는 증거로 인정되지 않는다. 이건 변호인의 접견이 제한됐기 때문에 이건 증거로 못 쓰겠죠. 변호인이 피의자에 대한 접견 신청을 하였을 때 피의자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의 의미와 범위를 정확히 이해하면서 이성적 판단에 따라 자발적으로 그 권리를 포기한 경우라도 수사기관의 접견을 허용하지 않는다면 변호인의 접견교통권을 침해하는 것이다. 본인의 이성적 판단에서 자발적으로 권리를 포기하면 변호인 접견교통권은 자기가 접견할 수 있는 권리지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어, 본인이 포기한 사람에게 강제로 접견을 시킬 필요는 없는 거죠. 따라서 어, 접견을 허용하지 않는다고 해서 침해하는 건 아니죠. 자, 그래서 기역번에는 법령이 없다면 법원이나 수사기관도 제한할 수 없고요. 변호인이 되려는 자도 변호인하고 똑같이 취급하기 때문에 제한할 수 없고요. 그 다음에 비변호인을 제한하는 것은 어, 제한해도 가능하기 때문에 당연히 임의성이 부정되는 거 아니고, 그 다음에 변호인 접견이 부당하게 제한되어 있다면 이건 위법이니까 증거로 못 쓰는 거고, 그 다음에 본인이 스스로 이성적 판단에 따라 자발적으로 접견교통을 포기한다면 그 다음 접견을 허용하지 않아도 침해는 아닌 거죠. 그래서 옳은 것은 나하고라 두 개입니다. 그렇습니다.